네, what is crowdfunding? 자, crowdfunding이 무엇인가? <coughs> 자, crowdfunding. Crowdfunding은 is a way, 방법이다. Of raising. of ing 뭡니까? of ing 몸 하는이죠. 하는. 오케이. 네, 뭐 하는. 자, 여기서 raise의 동의어요. 네, collect라는 게 있어요. 모으다. 그래서 이제 원형이 raise인데 동의어가 collect, 원래 수집하다인데요. 이것도 모으다의 뜻이 있습니다. 모으다. 자, 돈을 모으는 어, 방법이다. For a product, company or charity. 자, 상품을 위해서, 회사를 위해서, or charity. Charity 하면 자선 또는 자선단체입니다. 를 위해서, 오케이? 자, these days, 요즘 people, 사람들은 can use, 사용할 수 있다. Crowdfunding, crowd, 아, crowd, crowdfunding website. 어, crowdfunding 웹사이트를 뭐야 사용할 수 있다. To collect. 아, 여기 바로 나오네요. 네, 모으기 위해서. 요겁니다. 요거. 예, 모으기 위해서. 예. Money, 돈을 모으기 위해서 crowdfunding 웹사이트를 사용할 수 있다. 자, crowdfunding, crowdfunding은 is especially advantage, advantageous. 오케이? 자, 특히 유리하다 이렇게 됩니다. Especially 특히 advantageous. 오케이? 유리한. 오케이? For individuals or small companies. 개인들 또는 뭐야? 조그만 회사들을 위해 어, 회사들에 대해서 유리하다. for는 대해서나 위해서인데 여기서 대해서 맞겠네요. 예, 개인들 또는 뭐야? 조그만 회사들을 위해서 회사들에 대해서 유리하다. That 명사 뒤에 that이니까 뭐예요? 뭐뭐 하니 되겠죠? Can't attract. Attract 하면 끌다입니다. 오케이? 끌다. 끌다. Big investors. 큰 뭐야? Investor 투자자입니다. 커다란 투자자를 끌 수 없는 뭐야? 조그만 어, 개인들이나 또는 뭐야? 조그만 회사들에 대해서 유리하다. 그러니까 뭐 삼성이나 엘지 같으면 투자하세요. 그럼 다 하겠죠. 하지만 뭐예요? 조그만 뭐 이름도 없는 회사 같은 경우는 좀 힘들겠죠. 아니면 개인이나. If 한다면 the campaign, 그 캠페인이 is successful, 성공한다면, successful 성공하는, 성공적인 이 뜻이에요. The investors 투자자들은 receive 받게 된다, 받는다. Direct rewards 직접적인 보상을 받게 된다. For their contribution 그들의 공헌, 기여에 대해서. 즉 그래서 이제 이게 보상이고요. Contribution 하면은 원래 뜻이 기여 공헌인데 이게 뭐냐면 여기서는 투자한 금액이에요. 투자금. 투자금 얘기하는 거야. 투자금에 대해서 직접적인 보상을 받는다 이 뜻입니다. 예.
그 다음이요. My grandparents. 자, 나의 조부모님들은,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할아버지는 들으면 안 되죠. Were thrilled. 오케이. 스릴감을 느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짜릿함을 느꼈다. 그러니까 thrilled 하면은 한말이 없어요, 이게. 굳이, 굳이 하자면은, 오케이. 짜릿함을 느꼈다. When 할 때죠. I 내가 told 말했을 때, them 그들에게 my idea 내 생각을 말했을 때, 이와 같이 동사 다음에 사람 사물 나오면은 뭐뭐에게 을를이 됩니다. 오케이? 학교에서 이걸 뭐라 그래요? 네, 간목, 간접 목적어, 예, 직접 목적어를 하죠. 간목, 직목. 그 다음에 사형식 문제를 하는데 굳이 중요하진 않습니다. 오케이? 자, 내가 그들에게 내 생각을 말했을 때, 오케이, 그 나의 조부모님들은 짜릿함을 느꼈다. With help, 자, 도움과 함께 또는 도움을 가지고 of investors, 투자자들의 도움과 함께 we, 우리는 could build, 지을 수 있을 텐데. 오케이, 아까 could 뭐뭐 할 수 있을 텐데 그랬죠? A large greenhouse, 뭐 큰 뭐야 온실을 지을 수 있을 텐데, and grow, 그리고 뭐야 기를 수 있을 텐데, a lot more strawberries, 훨씬 더 많은 딸기를 기를 수 있을 텐데. 일단 grow의 동의어는요 raise고요. 예. 근데 a lot은 뭐예요? 비교급 수식입니다. 그래서 a lot 대신에 쓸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A lot 대신에 쓸 수 있는 게 예. even, far, still, 아, 그 다음 much 얘네들을 대실 수 있습니다. A lot 대신에. 왜 그렇게 돼요? 여기 뒤에 나온 비교급 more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moreover 더욱이 더욱이의 동의어 뭐가 있습니까? 예. 자, 동 뭐, furthermore도 있고요. furthermore. 오케이. 그 다음 뭐 in addition 또는 additionally가 있는데 특히 일본식으로 이제 된 영어가 일본 일본하고 굉장히 비슷한 게 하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케이. On top of that이라는 게 있어요. 이건 거의 미국에서 쓰지 않는 건데 아, 선생님 되게 좋아요. 이거 왜 그런지 일본어에 その上に라는 일본어가 있거든요. 그거 매우 유사합니다. 오케이. 어쨌건 그걸 굉장히 좋아하시네요. 이렇게 바꿔서 나올 수 있으니까 자, 알아두세요. 오케이.
자, 더욱이 we 우리는 could reward, 자, 보상할 수 있을 텐데. Reward는 보상 또는 보상하다라는 동사 명사 다 있어요. 그래서 보상하다라는 동사입니다. 자, 보상할 수 있을 텐데 the investors. 자, 이때 을를 말고 에게 넣어도 에게를 쓰세요. 을를이 안 되면. 그래서 투자자들에게 보상할 수 있을 텐데 for their help, 그들의 도움에 대해서 by sending, by ing 어떻게 합니까? by ing 뭐뭐 함으로써. 오케이? 함으로써. 자, 보냄으로써 them 그들에게 jars of organic jam. 자, 항아리들이죠. 자, 뭐 항아리입니다. of organic jam. 유기농 잼 몇 항아리, 복수니까 몇 개의 항아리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지금 사람 사물이니까 them이 사람이죠. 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뭐뭐에게 뭐뭐을를. 자, 그들에게 어, 유기농 잼의 몇 항아리를 보냄으로써 그들의 도움에 대해서 투자자들에게 보상할 수 있을 텐데 이렇게 됩니다. With this plan, 자, 이러한 뭐야 계획과 함께 in mind 마음속에 이러한 계획과 함께 또는 이러한 계획을 가지고 the next step 다음 단계는 was to figure out. 자, 어, 두 가지를 하셔야 되는데 is to는 어떻게 한다? is to 뭐뭐 하는 것이다. was to는 뭐뭐 하는 것이었다가 됩니다. 오케이? 자, figure out은 뜻이 뭐야? figure out. 네, figure out. 생각해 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이해하다라는데 이해하다 하면은 이거 사전 보면 이해하다로 나오거든요. 해석 안 돼요. 이해하다. 오케이. 자, 다음 단계는 뭐야? 이거 합쳐야죠. 요거하고 요거를. 오케이. 자, 생각해내는 것이었다. 또 details. 자, 세부 사항들을 생각해내는 것이었다. 오케이. 세부 사항들을. 됐죠?